전국의 공무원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해커스패스 공무원 학원에서 영어를 담당하고 있는 김형구라고 합니다. 오늘은 7월 21일 월요일이고요. 여러분 조금 힘이 빠질 수 있는 월요일, 날씨도 많이 더운데요. 좀 기운 내시고요. 우리 한번 화이팅 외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첫 번째 문법 문제부터 시작할 건데요. 문법 1대 4 영작입니다. 먼저 우리말부터 꼼꼼히 보시기 바랍니다. 설문조사에서 기존의 청량음료보다 새로 나온 것을 선호하는 고객들은 거의 없다. 이게 굉장히 큰 힌트예요. 거의 없대요. 거의 없다라는 말을 쓰기 위해선 관사가 없는 형태의 few를 써야 되겠죠. 따라서 2번 탈락, 3번 탈락, 1번과 4번 보세요. Few of the customers in the survey prefer the new soft drink. 여러분 여기 지금 1번과 4번의 차이점이 뭔지를 빨리 파악하셔야 돼요. 딱 보니까 한쪽은 prefers 동사에 s를 붙였고요. 한쪽엔 s가 안 붙어 있습니다. 따라서 아, 이건 주어 보면 바로 끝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시고요. 여러분 여기 few of the customers니까 당연히 복수의 뜻으로 봐줘야 되겠죠. 복수의 형태에 걸맞는 것은 바로 4번 아닙니까? 그래서 답을 4번으로 골라주시고 나머지는 1번과 4번이 차이가 전혀 없습니다. 답을 4번 골라주시고 우린 2번 문제로 계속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법상 옳지 않은 것을 물어보고 있는 어법상 판단 문제입니다. 1번부터 4번까지. Our sales have gotten very higher since we started advertising. 우리 판매가 매우 높아졌습니다. 엄청나게 높아졌습니다. 뭐한 이래로? 우리가 광고를 시작한 이래로. 광고를 시작한 이래로. 여러분 여기서 higher라고 하는 비교급을 꾸며주기 위해서는 very가 아니라 뭐가 들어가는 게 맞습니까? 그렇죠. 비교급 강조 부사들 너무나 많으니까 일단 much 정도만 써놓을게요. much higher 아닙니까? 따라서 어법상 옳지 않은 걸 물어보고 있는 포인트에서는 바로 답 1번이네요. 2, 3, 4번 멀쩡한 문장이겠죠. Somebody noisy moved in next door. 시끄러운 누군가가 우리 옆집으로 이사 왔대요. 여러분 thing one body로 끝나는 말은 형용사가 뒤에서 앞을 꾸며주기 때문에 2번 멀쩡한 문장이고요. 3번 갑니다. This new medicine is twice as effective as the old one. 여러분 배수사 비교는요. 뒤에 as as 원급으로 가고요. 여기에 형용사가 쓰인 거 전혀 문제 없죠. 비동사가 있으면 비동사의 보어 형태로 형용사를 쓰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old one은 여기 앞에 있는 medicine을 받아주는 거기 때문에 이 역시 문제가 없습니다. 그럼 3번도 오케이고요. 4번 가볼게요. He never gets up before noon on a Sunday. 그는 일요일에는 절대로 12시 전에 일어나지 않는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걸로 궁금해 하시는데요. On a Sunday, on a Sunday 가능합니까? 여러분, a day 가능하죠. 그러니까 on a Sunday도 가능해요. 우리가 관사를 안 쓰고 그냥 on Sunday 아니면 on Sundays라고 써도 괜찮지만 여기에 관사를 집어넣은 것도 문제 없습니다. 따라서 답은 몇 번? 1번이 되는 거겠죠.
어휘로 바로 넘어갈까요? 여러분, 어휘 첫 번째 빈칸인데요. 빈칸에 포함되어 있는 문장을 일단 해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The young doctor who had just begun working at the hospital, 막 병원에서 일하기 시작한 젊은 한 의사가 found that she was not yet accustomed to the high stress environment. 그녀는 아직까지 이 높은 스트레스 환경에 적응하지 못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The long hours and the chaotic conditions were 긴 시간과, 물론 업무 시간이겠죠. Working hour 말하는 거겠죠. 긴 업무 시간과 그리고 혼돈스러운 조건, 상황들이 were 빈칸 on her physical and mental well-being. 그녀의 육체적 그리고 정신적 안녕에 건강한 삶에 뭐 한다라고 하는 말을 써야 되겠네요. 1번에 여러분, take one's toll이란 말은요, 해를 끼치라는 말입니다. 그럼 지금 아까 얘기했던 이러한 조건들이 그녀의 정신적, 육체적 건강에 해를 끼친다는 말 너무나 잘 어울리겠죠. 1번이 바로 답으로 가는 건가요? 여러분, 2번 가보도록 할게요. Bring to mind란 말은요, 무언가를 기억하는 겁니다. 마음속으로 집어넣는 거니까, 가져오는 거니까 기억하다의 뜻으로 보시면 되고요. 3번에 여기 come to grip이란 말은 무슨 뜻인가요? Come to grip. 이건 뭔가를 직면하다의 뜻으로 보셔야 돼요. 직면하다. 직면하다. 그 다음에 여러분, do the trick이란 말은요, 이건 트릭을 걸다 이런 뜻이 아니라 성공하다의 뜻입니다. 성공하다. 따라서 여러분, 여러 가지 뜻들 잘 몰랐던 표현이 있으면 따로 적어두고 암기를 해두셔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볼 때마다 기억 안 납니다. 아, 저거 봤던 표현이지. 이건 기억나요. 근데 답이 기억 안 나거나 뜻이 기억 안 납니다. 따라서 답을 몇 번으로? 답을 1번으로 골라주시면 되는 첫 번째 어휘 문제였습니다. 두 번째 어휘 문제 비슷한 유형이고요. 일단 문장 해석부터 들어가야 되겠죠. Even though many people said that it would be impossible to get the bill passed to improve the condition of local schools. 첫 번째 문장 여기까지만 일단 해석해 볼게요. 뭐뭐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that 이하라고 말함에도 불구하고 it would be impossible, 불가능하대요. 뭐가? To get the bill passed. 법안이 통과하게끔 하는 걸. 뭐 하기 위해서? To improve the conditions of local schools. 지역 학교의 상황을 더 개선시키기 위해서 법안을 통과시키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얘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I 주어 이렇게 나오겠죠. I 주어 다음에 동사 나오겠죠. And focused on my goal. 여러분, 1번에 여기 call it quits란 말은 이건 무승부로 끝나다는 말이에요. 무승부로 되다. 그 다음에 여기 2번에 give up the fight이란 말은요, 싸움을 포기하다는 뜻이고요. 3번에 stuck to my guns는 내 총을 고수하다는 말이니까 그냥 고수하다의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4번에 get the axe란 말은 이건 해고당하다는 말이에요. 따라서 지금 여기서 하는 말은 뭡니까? And focus on my goal. 내 목표에 집중했습니다. 고수하고 집중하다는 말이 딱 어울리지 않습니까? 따라서 답을 3번으로 골라주시면 되겠죠. I worked tirelessly to get signature for petitions and discuss the issue with lawmakers.
굉장히 노력한 내용이 뒤에 나오죠. 나는 끊임없이 사인을 받았단 말이죠. For petition, 탄원서를 위해서. 그리고 논의했습니다. 그 이슈에 대해서 누구라? Lawmakers. 한마디로 국회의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정책 입안자들, 국회의원과 이 문제에 대해서 논의했습니다. 답을 3번으로 가시면 되겠죠. 네, 우리 여기까지 해서 오늘 매일 영어 이만 줄이고요. 우리 매일 영어는 말 그대로 매일매일 진행되는 매일 영어입니다. 내일 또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해커스패스의 김형구입니다. 감사합니다.